Not enough minerals.
어, 초태가 있네. 초태가. 어, 찐 칠일이 테란 골랐고, 종족 하나씩 나왔고,
Not enough minerals. Not enough minerals. Not enough minerals.
어, 왜 probe를 안 뽑아?
Not enough minerals.
정신 차려야 돼.
Not enough minerals.
자, 이번 판은 상대방이 테란이 하나가 있는 게 확정이기 때문에 mechanic을 하는 게 좋긴 하거든요. 사실 한시가, 한시가 mechanic을 하기에 좋은 자리는 아닌데, 어, 한시는 bionic 하기에 굉장히 좋은 자리예요.
Not enough minerals.
약간 조금 오바를 보태서 말하자면, 어, bionic을 하기 위해 만들어진 자리다. 아, 아, 저그가 있네? 아, 이러면 또 어떻게 해야 되나요? 어, 저그가 있어.
Not enough minerals.
일단 우리 팀 저그 build를 봐. 구드론이죠? 우리 팀 저그가 막 overlord를 찍거나 하지 않고 구드론을 했단 말이야. 그러면은 초반에, 어, 링 커버를 좀 해줄 수 있다는 뜻이에요. 그러면 이러면 mechanic을 갈게요.
S C V good to go, sir. Roger that. I read you. Orders, Captain. Finished. Roger that.
아, 정찰 가고 있네요.
Not enough minerals.
동족전이네. 자, 만약에 우리 팀 저그가 구드론이 아니다 그러면은 이렇게 mechanic을 한 입구를 막고 하는 거는 살짝 위험할 수가 있어요.
Not enough minerals. Not enough minerals.
왜냐면 링 커버가 늦, 늦게 온다는 뜻이기 때문에 상대 zergling이 먼저 올 거란 말이야, 이쪽에.
Not enough minerals.
그럼 내가 marine을 빨리 못 집어넣으면 위험할 수가 있어.
Not enough minerals.
이번에는 상, 우리 팀 build를 보고, 예, 입구를 막는 걸 선택한 겁니다. 그리고 동족전이면은, 저프테 동족전이면은, 어, mechanic이 괜찮아요. bionic보다. 그렇다고 뭐 bionic 한다고 뭐 진다 그런 건 아닌데. 아, 몽이파파님 안녕하세요. 오랜만이시네요. 저는 gaming 노트북 쓰거든요. 삼성 오디세이. 데스크탑이 아니라,
Insufficient Vespene gas.
네, 삼성 오디세이 씁니다. 자, 넣어주고 재빠르게 넣어줘야 돼요. 이렇게 되면은 상대방 zergling이 와도 피해를 안 받을 수 있겠죠. 마우스는 그냥 인터넷, 그 네이버에서, 어, 가격 그냥 좀 저렴한 거 샀거든요.
Not enough minerals.
막 로지텍 이런 건 아니고, 저는 로지텍이, 로지텍 사람들이 많이 쓰긴 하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로지텍이 잘 안 맞더라고요.
Not enough minerals.
저랑은 잘 안 맞아서.
Not enough minerals.
어, 우리 팀 zergling 싸움에서 조금 밀린 것 같은데요?
Not enough minerals.
숫자가 되게 후달리는데?
어허, 이러면은 미네랄 조절을 조금 해주고요. 조금, 조금 게임을 좀 빠듯하게 해야 될 것 같은데? 아, 이게 링 싸움을 우리가 이겼으면 어, 조금 더 게임이 여유가 있는데, 아, 요거는 칠드라 정도 한 건가? 칠드라? 네, 칠드라 빌드인 것 같죠?
Base is under attack. Add-on complete.
자, 나 왔어, 나. 아, 고수라서 <laughs> 장비가 상관없다, 뭐 그렇다기보다는, 예, 제가 또 게이밍 데스크탑보다 이제 들고 다닐 수 있는 노트북을 좀 선호해가지고. 어, 잠깐만, 이거 레이스일 수도 있어. 잠깐만, 이게 어, 레이스일 수도 있거든요. 왜냐면 벌처가 아직까지 안 나오고 있어. 자, 에스씨브이는 좀, 어, 놀래라.
Unacceptable landing zone.
자, 다행히 벌처라서, 예, 큰 피해는 안 봤는데.
Additional supply depots required.
자, 이거 레이스 냄새가 나요. 레이스 냄새가 납니다. 레이스 대비해, 레이스 대비. 여기 포토 있으니까 할 거 없고, mine up 누르고요. 자, 여기 닫아놓자. 그리고 S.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아, 레이스 아니네. 아, 이러면 터렛에 쓴 돈이 너무 아까운데? 자, 레이스가 아니었어. 그냥 vulture를 모으고 있었네, 집에다가. 자, 이건 서플 뚫고 들어가면 이거 괜찮게, 괜찮게 할 수 있죠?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근데 내가 봤을 때는 뮤탈 대비해야 될 것 같거든? 지금 저그가 저글링이 안 나오고 조용한 게 뮤탈을 뽑고 있는 것 같아요.
Research complete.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자, 후속, 후속 vulture 출발. 자, 뮤탈이 떴는데 터렛 지어져 있죠? 자, 터렛 지어져 있어요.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자, 여기 T존에는 mine 박아주고, 자, 골리앗 사업해주고요.
아, 에스씨브이가 여기까지 와서 수리를 해주고 있네. 자, 이제 슬쩍 가가지고 turret을 좀 져줄까? 자, 이걸 여러 번 따라가서 무빙차 치면서 끝까지 따라가서 잡아줍니다. 그렇죠. 이렇게 잡아주고 여기다가 슬쩍, 슬쩍 turret. 자, 서플 또 뚫어주고요. 자, turret 좀 하나 더 해줄까?
Additional supply depots required.
좀 안전하게. 자, 피 좀 가야 돼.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자, factory를 하나 더 갑시다. 자, 뮤탈이 떴기 때문에 아직 막 게임이 안정권에 들어온 건 아니에요.
Not enough minerals.
아직은 조금 더 해야 돼. 자, 우리 편 dragoon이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어, dragoon 되게 많다.
Upgrade complete.
자, 공업도 해주고 siege up도 해줄까요?
Not enough minerals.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어, 이거 dragoon 다 먹히면 너무 안 좋은데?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아, 이거 dragoon 너무 많이 줄었다. 아, 이 골리앗은 진짜 dragoon한테 엄청 약하거든요. 빼줘야 돼. 아, 우리 팀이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자, 일단 닫고요. 아, mine이 조금 터져줘. 아, 아깝다.
Base is under attack.
아, 에스씨브이 좀 나와주고요. 자, 자, 수비 좀 해주고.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Research complete.
아, 에스씨브이가 좀 많이 상하는 것 같은데? 자, 에스씨브이 좀 blocking 해주고요.
Add-on complete.
자, 피 없는 것부터.
Base is under attack.
아, 조금 후달리는데.
자, 이제 T존 가야 돼. 그래도 방금 거기서 상대 드라를 많이 먹었거든?
S C V good to go, sir.
자, 에스씨브이도 오고요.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자, 테란은 어디로, 어디로 도망을 쳤을까?
Base is under attack.
어, dragoon 던져준다. 좋아요. 어, 뮤탈 싸움도 이긴 건가? 어. 자, 이렇게 골탱 계속 해주면서
Upgrade complete. Not enough minerals.
상대 숨통을 조이기 시작하면 됩니다. 아, 멀티를 먹었구나. 그럼 투가스겠네? 빨리 쪼여야겠다.
Go ahead,
어우. 자, 정면.
Go ahead,
자, 골리앗 수리도 좀 해줄까요?
Orders, Captain. Orders, Captain. Orders received. Identify target. Destination. Yes, sir. Orders, sir. Delighted to, sir. Destination. Yes, sir.
자, turret 해주고.
Identify target. Orders, sir.
어, dragoon이 전의를 상실했네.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자, 깨알 같은 에스씨브이 하나로 계속 수리해주고요. 누가 안 나갔어? 저그? 수고요.